오늘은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저는 요즘 세상을 보면서 깜짝깜짝 놀랍니다. 왜냐하면 가끔 가다가 사람들을 보잖아요. 너무나 악해서. 물론 좋은 사람이 훨씬 더 많고요. 좋은 일도 많습니다만 악한 일들, 악한 사람이 우리 눈에 확확 들어오면서 가슴이 덜컹덜컹 내려앉습니다. 뉴스 보셨죠? 태국에서 경찰관이 마약에 취해서 어린이집에 찾아가서 그 어린아이 22명을 살해를 하고 어른 15명을 살해를 하고 집에 가서는 자기 아내와 사랑하는 딸을 살해하고 자기 목숨도 스스로 버렸습니다. 세상에 그런 난리가 어디 있습니까? 이게 무슨 일입니까? 있을 수 없는 일이잖아요. 말도 안 되는 일이잖아요. 근데 이런 일들이 세계 곳곳에서 잊을만 하면 또 일어나고 잊을만 하면 또 들려옵니다. 정말 가슴 아픈 이야기입니다. 악합니다. 악이 세상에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우리가 지금 감각이 좀 둔해졌는지 모르겠습니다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지금 벌써 금년 한 해 다 보내고 있잖아요. 몇 명이 죽었는지 아세요? 제가 확인해 보니까 15만 명 이상이 죽었습니다. 15만 명. 우리 군포시 인구의 거의 절반이 넘는 인구예요. 어마어마하게 죽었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난다니까요. 우리는 무감각합니다. 내 일이 아니라고. 그러나 그 일 때문에 고통받는 사람들이 전 세계에 얼마나 많습니까? 악합니다. 악한 일입니다. 전쟁을 일으킨 사람들은 반성할 줄도 모릅니다. 물론 다 자기 나름대로의 명분이 있고 이유가 있습니다. 싸울 만한 이유가 있겠지요. 그러나 생명보다 귀한 게 있겠습니까? 성경 말씀에는 천하보다도 한 영혼이 귀하다고 했는데 세상에 15만 명이나 총으로, 칼로, 대포로, 미사일로, 탱크로 그렇게 짓밟아버리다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있을 수 있는 일입니까? 그런데 이런 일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악한 일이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것은 이런 일들이 유사일에 에덴 동산 이후로 계속해서 세상 가운데 지금 이런 일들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세상이 악합니다. 왜 악하죠? 사단이 스며 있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12장 39절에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합니다. 악한 세대래요.
악하대요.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에베소 5장 16절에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했습니다. 때가 악하대요. 지금 우리가 악한 때를 살고 있다니까요. 에베소 6장 12절에 우리의 씨름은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고 했습니다. 악의 영들을 상대해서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거예요. 현실이 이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 가운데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다 같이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이 기도를 드려야 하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이 기도에는요, 세 가지의 뜻을 담고 있습니다. 첫 번째, 다 같이 세상은 악하다. 그래요, 세상은 악합니다. 이걸 인정하셔야 합니다. 물론 세상은 아름답습니다. 하나님의 창조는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가을 하늘 한번 보세요. 그 떠있는 오묘한 구름들을 맛 좀 보십시오. 해질녘의 서산을 보십시오. 그 노래 웅장함, 그 기기 묘묘한 색깔을 어떤 화가가 만들 수 있겠습니까? 강과 바다와 산과 들에 있는 아름다운 꽃들과 오곡백화와 부는 바람과 나는 새들 보십시오. 저는요, 그 아름다운 장면을 보면은 정말로 가끔 가다가 나도 모르게 눈물을 흘립니다. 왜? 너무 아름다워서. 이 아름다운 세상을 내가 총천연색으로 볼 수 있는 것이 너무나 고맙고 감사하고 감격스러워서 눈물 흘립니다. 세상은 이렇게 아름답습니다. 그러나 이 세상 속에는 악이 숨겨져 있음을, 악이 몰래 들어가 있음을 우리가 부인할 수가 없습니다. 이 세상은요, 사단이 에덴 동산 이후에 지금까지도 사람들을 유혹하고 넘어뜨려서 하나님과 사람을 이간질하고 사람과 사람 사이를 갈라놓는 일들을 쉬지 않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나는 그럴 위험이 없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매일 성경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목사들도 악한 마귀한테 넘어지지 않기 위해서 깨어서 기도해야 되고 깨어서 말씀 봐야 되고 나 자신을 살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지금 그런 현실 가운데 있습니다. 마귀가 이브에게 나타나서 유혹했잖아요. 이브야, 이리 와봐. 내가 선물 줄게. 이거 먹어봐. 너무나 이쁘지? 맛도 좋아. 먹어보라니까. 안 돼. 하나님이 그거는 먹지 말라 그랬어. 딴 거는 다 먹어도 그거는 안 된다 그러셨어. 마귀가 뭐라고 했습니까? 아이고, 이 바보야. 너 아직도 하나님한테 속고 있냐?
그거는 네가 그걸 먹으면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처럼 될까봐 하나님이 그게 싫어서 그게 질투가 나니까 못 먹게 하는 거라니까. 야, 이 바보야, 너 아직도 거기에 속고 있냐? 먹어봐. 그 말 듣고 보니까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고 탐스럽기도 한만 정말로 맛있어 보이는 나무건 먹었습니다. 그랬더니 눈은 밝아졌는데 하나님같이 되기는커녕 자기의 벗은 모습만 보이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아하, 내가 하나님 말씀을 거역했구나, 내가 죄를 지었구나라고 자기의 죄를 깨닫고는 나무 뒤로 숨지 않습니까? 이것이 세상 가운데 있는 악, 사단이 행하고 있는 일입니다. 그 후로 지금까지 사단은 우리 사람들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예배로부터 멀어지게, 말씀으로부터 멀어지게, 찬양과 기도로부터 멀어지게, 갈라지게 계속해서 우리를 유혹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악한 사단에게 속지 않도록 예수님의 가르쳐주신 이 기도를 마음에 새겨야 하는 것입니다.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그리고 이 기도에 숨어있는 두 번째 의미, 다 같이 사람은 약하다. 예, 사람은 약합니다. 세상은 악한데 사람은 약해요. 강한 척하지만 우리 사람들은 약합니다. 혼자 있으면 외롭고 금방 두려워집니다. 몸이 아프면 암에 걸렸나? 내가 이제 죽는가? 죽음의 공포에 휩싸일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말은 청산유수처럼 자랍니다만 우리가 달린다 한들 우리가 흉보는 돼지보다도 못 달립니다. 돼지가 사람보다 훨씬 빠릅니다. 여러분 수영 잘하십니까? 우리 대부분 다 5분도 수영 못합니다. 5분 이상 수영할 수 있는 사람이 여기 몇 사람 되겠습니까? 여러분 우습게 여기는 참새, 그 참새처럼 날 수 있습니까? 우리는 10초도 날지 못합니다. 약한 자들입니다. 쌀 한 톨도 만들지 못하고 도토리 한 알도 우리는 만들 수가 없는 존재들입니다. 몸살 나면 꼼짝도 못하고요. 유혹하는 말에는 쉽게 넘어가고 죄를 만나면 곧장 넘어져 버릴 때가 한두 번이 아니었습니다. 사람은 약합니다. 정말로 약합니다. 내가 약한 존재임을 고백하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병원 응급실에 가면은요, 정신없습니다. 교통사고라도 나서 여러 환자가 동시에 밀어닥치잖아요. 그러면은 난리 난리 북새통이 정신을 못 차립니다. 나 좀 살려주세요. 나 아파 죽겠어요. 어떤 사람은 피를 흘리면서 가만히 있습니다. 여러분, 응급실 의사가 시끄럽게 살려달라고 외치는 환자와 가만히 누워있는 환자 중에 누구를 먼저 치료하겠습니까? 시끄러운 환자는 놔두고 조용히 누워있는 환자를 먼저 치료합니다. 왠지 아십니까? 나 아파 죽겠다고, 나 살려달라고 외치는 환자는 자기가 아픈 걸 알아. 자기가 죽겠는 걸 알아. 그러니까 살 수 있는 거예요. 아픈 걸 알기 때문에. 그러나 정말로 중환자는 자기가 아픈 걸 몰라요. 소리를 칠 수가 없어요. 그런 환자는 정말로 위급한 환자이기 때문에 먼저 치료하고 그 다음에 떠드는 환자, 시끄러운 환자를 치료하는데 그 사람들은 대부분 낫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자기 자신이 약한 존재임을 알고 자꾸자꾸 하나님께 부르짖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구하고 하나님께 맡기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프다고 말하세요. 힘들다고 말하세요. 외롭다고 말하세요. 지친다고 말하세요. 자꾸 말하세요. 내가 살아있습니다. 날 살려주세요. 간절히 부르짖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시는 것입니다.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정말로 중환자는요, 기도를 못해요. 그건 정말로 위독한 사람입니다. 우리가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입으로 고백할 수 있는 것은 내가 살아있다는 증거고요, 나에게 소망이 있다는 증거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주기도문을 지금 벌써 10주째 공부하고 있는데 이 주기도문이 이 공부를 통해서 여러분이 간절한 기도를 더 배우게 되고 이 기도가 우리의 삶의 힘이 되고 양식이 되고 능력이 되고 때로는 치료가 되고 에너지가 되어서 이 기도 가운데 늘 승리하시고 악한 마귀가 우리를 넘보지 못하는 능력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요, 세 번째로는 세상은 악하고 우리는 약하지만 다 같이 하나님은 강하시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강하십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이시고 섭리자이십니다. 섭리하신다는 말은 다스리신다, 통치하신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는 구원자이십니다. 악이 아무리 강해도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습니다. 약한 사람은 강한 하나님을 의지할 때 강하게 될 수 있습니다.
희망은 사람에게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우리 인생에 희망이 있습니다. 우리의 약함을 인정하고 다만 악에서 구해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응답하실 것입니다. 이사야 41장 10절 말씀, 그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하시는 말씀, 모든 여러분의 주시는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믿는 사람은요, 영적 전쟁을 하는 사람입니다. 영적 전쟁. 러시아와 우크라이나는 총칼로, 대포로, 미사일로 전쟁을 하지만 우리 모든 믿는 자들은 마귀와 영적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성북교회 처음 왔을 때 원로 목사님께서 저한테 그랬습니다. 고 목사님, 이제 성북교회 담임 목사가 되면 호랑이 등에 타는 것입니다. 호랑이 등에 탁 엎드리고 붙어서 끝까지 승리하십시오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만이 아닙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호랑이 등에 올라탄 것입니다. 내릴 수 없습니다. 끝까지 호랑이 등에 탁 엎어져서 붙들어서 여러분 모두 떨어지는 사람 없이 최후의 그날까지, 승리의 그날까지 믿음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나 겁내지 마십시오. 겁낼 것 하나도 없습니다. 이 영적 전쟁엔 이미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부활로 완벽하게 승리하신 전쟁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수를 믿는 자에게는 다음과 같이 외치고 선포가 가능합니다. 다 같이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수 부활, 내 부활. 예수 생명, 내 생명. 예수 능력, 내 능력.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와 함께하기 때문에 예수께서 이기신 싸움, 예수께서 이기신 전쟁에 예수와 함께 가기 때문에 예수가 이기셨을 때 나는 이기고 예수가 부활하심으로 나는 부활하는 그런 하나님의 능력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베소서 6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악의 권세를 대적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거 대단히 중요한 말씀이거든요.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6가지입니다. 제가 아래에서부터 차례대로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는 겁니다. 한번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거 따라하는 게 중요한 거거든요. 다 같이 복음의 신, 진리의 띠, 의의 흉배, 구원의 투구, 믿음의 방패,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
이 6가지가 뭐라고요? 하나님의 전신갑주. 영적 전쟁을 하기 위해서는 갑옷을 입어야 되잖아요. 영적 전쟁을 하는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이거 6가지 제가 간단하게 설명할게요. 이 6가지 설명한 다음에 제가 드리는 질문에 대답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은 정말로 오늘 말씀의 본전 뽑는 것이고 오늘 예배드린 의미를 찾을 것입니다. 자, 복음의 신이라고 그랬습니다. 밑에 신, 신부터 신어야 되니까 복음의 신, 복음이 뭡니까? 복음은 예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죄인을 위해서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에게 죄사함과 영생, 구원을 주셨습니다 하는 이 사실이 복음, good news인 줄로 믿습니다. 이게 good news, 복음의 신입니다. 진리의 띠, 진리의 띠, 허리띠잖아요. 진리의 띠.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참 진리이십니다. 모든 거짓을 엎으시고 모든 거짓 가운데 승리하시는 유일하신 진리 예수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의의 흉배, 의의 흉배. 예수를 믿는 사람 예수의 보혈로 의롭다함을 얻습니다. 죄사함 받아 죄인의 자리에서 의롭다는 의인의 자리로 올라 있는 것은 예수의 보혈로만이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습니다. 구원의 투구, 구원의 투구, 구원. 예수 믿는 사람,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과 그의 부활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너희가 그 은혜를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믿음의 방패, 믿음의 방패입니다. 방패는 적의 화살로부터 나를 지켜주는 것입니다. 방패입니다. 믿음이 방패입니다. 예수를 믿을 때에 마귀의 화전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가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방패, 예수를 믿는 것이 우리의 방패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성경에 이르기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예수님 육신이 되어 예수의 몸을 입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심으로써 우리에게 영생의 말씀을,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마지막으로 질문드립니다. 여러분, 복음의 신, 진리의 띠, 의의 흉배, 구원의 투구, 믿음의 방패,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은 누구를 뜻하는 것입니까? 예수를 뜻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럼 우리가 영적 전쟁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누구로 옷을 입어야 합니까? 예수로 옷 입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우리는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마귀와의 이 악한 영들과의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누구로 옷을 입는다? 예수로 옷을 입을 때 예수의 권세와 예수의 능력으로 우리는 예수와 함께 영원토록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래도 방심하면 안 됩니다. 방심은 금물입니다. 사탄은 계속 우리를 참소합니다. 어떻게 참소하는지 아세요? 아이고, 너 죄인이잖아. 너 부끄럽지? 야, 네 같은 게 무슨 직분이냐? 네가 무슨 목사고 장로고 권사고 집사냐? 야, 네 같은 게 예배드리냐? 창피하다 내가. 사탄이요, 계속해서 이렇게 우리를 참소합니다. 우리에게 남아있는 그 죄를 자꾸 건드려버리는 거예요. 여기에 속으시면 안 됩니다. 여기에 넘어지면 안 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선포하셨습니다. 다 같이 다 이루었도다. 예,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다 이루셨어요. 우리의 죄값을 다 갚아주셨습니다. 우리의 죄짐을 다 지어주셨습니다. 우리에게 남아있는 죄값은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해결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다 이루셨습니다. 그러므로 마귀가 우리에게 너 죄인이잖아. 야, 너 같은 게 무슨 직분이냐? 야, 네가 무슨 예배냐? 이렇게 참소하고 우리를 긁어댈 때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래, 나 원래 그런 놈이었다. 그런데 뭐? 하나님이 계셨다고 하는데 네가 왜 참견이야? 하나님이 죄 씻어주셨는데 네가 왜 죄에 대해서 들먹거려? 까불지 마! 나는 예수의 사람이야. 예수의 보혈로 나는 죄사함 받고 예수의 부활로 나는 영생을 얻게 되었다. 할렐루야! 이렇게 담대하게 믿음으로 선포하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데 니까짓 게 감히 나한테 감히 도전이야. 이런 믿음으로, 흔들림이 없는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성복가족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예수 이름으로 승리했습니다. 예수와 함께 앞으로도 계속 승리할 겁니다. 예수가 가르쳐 주신 기도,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이 기도로 승리하고 날마다 평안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는 우리 모든 성복가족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예수님, 우리는 부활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여 다만 악에서 늘 승리하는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